우리 머리 위에서 뜨겁게 빛나고 있는 태양! 태양은 어떻게 빛을 내는 걸까요? 태양 속에 뜨거운 용광로라도 있는 걸까요?
사실 태양은 지구와는 달리 수소라는 물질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수소는 양성자와 전자 하나로 이루어진 가장 기본적인 원소로 우주에선 가장 흔한 물질이죠. 이 수소가 아주 뜨거운 공간에 있으면 수소는 주변 수소와 합쳐져 새로운 물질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가벼운 원소들이 무거운 원소가 되는 과정을 핵융합 반응이라고 해요. 이 일은 웬만큼 뜨거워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1억 도 이상에서 일어나는 일이죠. 태양에서도 가장 뜨거운 부분인 핵에서만 가능한 일이랍니다. 태양의 핵에서는 수소 4개가 모여 새로운 원소인 헬륨을 만들어내는데, 태양을 포함한 대부분의 별은 수소를 헬륨으로 만들면서 일생의 대부분의 시간을 보냅니다. 우선 수소와 수소가 만나 양성자 하나에 중성자 하나를 가진 중수소가 됩니다. 중수소는 또 다른 수소를 만나 양성자 2개에 중성자 하나인 동위원소 헬륨을 형성하죠. 동위원소 헬륨은 같은 과정을 거친 또 다른 동위원소 헬륨을 만나 양성자 2개에 중성자 2개인 헬륨이 됩니다. 헬륨을 만드는 다른 방식도 있지만 태양은 주로 이 방식을 사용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수소 하나의 질량은 1.0078로 4개가 모이면 4.0312가 되죠. 그런데 헬륨 한 개의 질량은 4.0026입니다. 4.0312에서 4.0026을 빼면 0.286만큼 차이가 생기게 되죠. 이 질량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사실 수소가 헬륨이 되는 과정에서 사라진 질량은 매일 지구로 배달되고 있습니다. 이 사라진 질량은 에너지가 되어 태양을 빠져나가 지구와 우주를 밝게 비추고 있거든요. 수소 핵융합 과정에서 생긴 질량의 차이가 태양빛의 원천이었던 것이죠.
태양이 매초 내놓는 에너지를 계산하면 약 400톤 정도가 나옵니다. 만약 태양이 수소로 꽉 차 있다고 가정하면 이 수소를 모두 헬륨으로 바꾸는데 약 100억 년의 시간이 걸린다는 결과가 나옵니다. 현재 태양의 나이가 48억 살이니 태양은 앞으로 50억 년간 더 뜨겁게 타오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 태양이 언제 꺼질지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죠?